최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오픈에이아이에서 코카콜라와 베인앤컴퍼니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본격적으로 비투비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번 제휴를 통해서 코카콜라는 브랜드, 마케팅, 소비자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서 챗지피티와 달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코카콜라의 씨이오인 제임스 퀸시는 이번 제휴를 통해서 빠르게 부상하고 있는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이 제공하는 창의성을 회사 곳곳에 적용시키고 인공지능을 통해서 브랜드 마케팅을 강화시키고 비즈니스 운영 및 역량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베인앤컴퍼니는 최근 일 년 동안 내부의 지식관리 시스템, 연구 및 프로세스에 오픈에이아이의 기술을 도입해서 효율성을 개선하는 작업을 수행해 왔는데요. 특히 이번 제휴를 통해서 베인앤컴퍼니는 자사의 디지털 구현 역량과 전문성을 챗지피티를 비롯한 오픈에이아이의 에이아이 툴 및 플랫폼과 결합해서 고객사가 인공지능의 가치를 파악하고 구현해서 비즈니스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베인앤컴퍼니의 매니 마세다 매니저는 에이아이는 이미 변곡점에 도달했으며 산업 전반에 걸쳐서 고객에게 엄청난 변화와 혁신의 물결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이를 지식 업무의 산업혁명으로 보고 있으며 모든 고객이 비즈니스 아키텍처를 재고하고 적응해야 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한다. 이번 제휴를 통해서 에이아이 모델에 대한 독보적인 접근성을 확보함으로써 고객을 위한 다양한 맞춤형 디지털 솔루션을 개발하고 비즈니스 가치 실현을 지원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처럼 이미 생성형 에이아이는 변곡점에 도달해 있고 신기술 도입에 적극적인 기업들은 이와 같은 트렌드를 시장 선점의 새로운 황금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자체에 대한 뜨거운 관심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많은 기업들이 인공지능 기술을 어떻게 접목해야 할지에 대해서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베인앤컴퍼니는 오픈에이아이와 협력해서 오픈에이아이의 에이아이 기술 플랫폼과 베인앤컴퍼니가 가진 전문성 및 엔지니어, 데이터 과학자, 컨설턴트 팀을 결합함으로써 고객들에게 올바른 비즈니스 기회를 제시하고 이를 신속하게 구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마케팅 분야에서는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마케터들이 챗지피티와 달리를 사용해서 개인화된 광고 문구와 풍부한 이미지, 타겟팅 메시지를 개발함으로써 고객들에게 더 효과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금융 서비스에서는 고객과의 대화 및 금융 문헌 분석을 자동화하고 디지털 커뮤니케이션을 생성함으로써 재무설계사의 생산성과 고객 대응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소매은행, 통신사, 유틸리티 기업은 고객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서 자동화되고 개인화된 실시간 스크립트로 영업 및 서비스 상담원을 지원하는 차세대 컨택센터를 구축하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서 자동화되고 개인화된 실시간 스크립트로 영업 및 서비스 상담원을 지원하고 고객 경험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글로벌 컨설팅 기업들은 과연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피더블유씨는 챗지피티나 지피티포와 같은 인공지능 기술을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면서 직원들에게 챗지피티를 실험해 볼 것을 권장하지만 아직까지는 인공지능 챗봇이 생성한 자료를 고객 업무에는 사용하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피더블유씨는 내부 뉴스레터를 통해서 에이아이 도구 사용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배포하고 챗지피티를 통해서 회사 또는 고객 데이터를 공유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선언했습니다. 피더블유씨는 챗지피티에 대한 액세스는 허용하고 직원들이 개인적으로 이를 계속 실험하고 비즈니스에서 생성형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권장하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안전장치를 마련하기 전까지는 직원들이 고객용으로 챗지피티를 사용할 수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모델이 본질적으로 확률적이며 부정확한 정보를 사실인 것처럼 제시할 수 있고 또 사용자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피더블유씨는 사업부 대표와 내부 에이아이 및 리스크 전문가로 구성된 워킹 그룹을 구성해서 담당자가 업무에 사용하는 에이아이 도구의 장점과 단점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딜로이트와 케이피엠지 역시 인공지능 결과물을 사용하고자 하는 직원은 반드시 회사의 법무팀 및 리스크 전문가와 상의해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딜로이트는 챗지피티와 같은 generative 에이아이 도구를 테스트하고 있으며 직원들이 업무용 컴퓨터에서 이 기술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고 있지만 케이피엠지는 아예 접근 자체를 금지시켰습니다. 제이피모건이나 버라이존 역시 챗GPT 사용을 사내에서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였고 유네스코 역시 에이아이 윤리에 대한 우려하는 성명을 내고 각국 정부에 유네스코 에이아이 윤리 공고를 이행하라고 촉구한 바 있습니다. 이미 구글, 오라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에스에이피 등 글로벌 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경쟁에 몰두하면서 에이아이의 부정적인 측면이나 또는 에이아이 윤리에 대한 관심은 줄어들고 있어서 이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산업계의 자율 규제만으로는 인공지능이 가져올 윤리적 해악을 예방하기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말하면서 에이아이 기술과 관련해서 더 강력한 윤리 규정과 안전장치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과 대기업, 대학, 지자체 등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바라보는 입장이 다양해지면서 앞으로 우리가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원칙을 가져야 할지, 그리고 교육이나 업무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할 때 어떤 방식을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통합적인 가이드라인 정립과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